알려주시고 팀 여러분은 터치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전남 사회복지사 대회에 알리는 우리는 국가대표 사회복지사. 여러분 축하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그런 내용 같습니다. 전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문자를 받으신 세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.
입니다. 도의회 의장 서동욱입니다. 사회복지사의 날 오늘 이곳 순천에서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좀 축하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헌신하고 노력해 주셔서 우리 전남이 따뜻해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와 존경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우리 도민의 어려움들은 개인의 어려움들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함께 좀 짊어지고 나가야 할 지역사회의 책임이라는 생각들을 가져봅니다. 그래서 도하고 우리 도의회에서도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챙긴다고 하는데 현장에서 느끼는 것들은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들이 더 잘하겠다는 약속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 자리에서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모든 것이 다 그러지만은 사회복지 분야에서 언제까지 중앙정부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모든 것을 예산으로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. 많은 한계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좀 지혜가 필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이 많습니다. 도와 시군 같은 지자체뿐만 아니라 지역의 기업들, 봉사단체들과 또 좀 잘해서 일을 잘 배분하고 그런 어떤 같이 할 수 있는 모델들을 개발하는 것들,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좀 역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들고 그런 의미에서 그런 좀 부탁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그동안에 보건복지 현장에서 열정을 다해서 소임을 다하신 여러분들 잠시나마 힐링의 시간들, 재충전의 시간들 갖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의 행사 축하드리고 가정과 일터에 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전라남도의회 서동욱 의장님의
비롯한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제9에 맞춰서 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본 퍼포먼스는 사회